Circular sector의 radius가 R이래요. 그냥 하나 그림 그릴까요? 네, 이렇게 섹터 하나 그리시고요. Radius가 R이래요. 자, central angle, sector의 central angle이 theta입니다. 자, 이랬을 때 arc length랑 perimeter를 나타내는 식을 쓰라고 되어 있는데 arc length면 여기죠? 네. 그럼 일단 요 arc length를 일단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arc length 어떻게 되나요? 일단 우리가 이제 angle theta의 unit이 degree인 경우를 가지고 일단 먼저 생각을 해볼게요. 자, 이 경우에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이게 그냥 서클이었으면 전체 서클이에요. 이렇게. 그때는 central angle이 얼마인가요? 360도일 거잖아요. 그때는 circumference가 얼마죠? 2파이 r. 근데 지금 central angle이 얼마죠? Angle theta. 그때 우리가 찾는 arc의 길이는 어떻게 되는지 보는 거니까, 자, arc length 어떻게 됩니까? 네. 2파이 r 곱하기 360도분의 central angle. 이때는 unit degree일 때 이렇게 되는 거고요. 우리가 이제 radian이라는 거를 배우게 될 건데 radian이 되면 하나 외워야 되는 게 있죠. 파이 radian이 몇 도인가요? 180도가 되니까 만약에 degree가 아니라 radian일 때는 식이 바뀝니다. 미리 얘기하자면 2파이 r은 그대로 2파이 r이고 360도를 radian으로 바꾸면 그때는 어떻게 되죠? 2파이가 될 거잖아요. 180도가 파이니까. 그래서 그때는 2파이, 2파이 cancel 돼서 r theta가 됩니다. 자, 지금 두 개가 살짝 달라요. 여기에서 말하는 angle은 theta는 unit이 degree일 때고, 네, 여기에서 말하는 theta의 unit은 radian입니다. 그래서 arc length를 나타내는 식은 degree일 때, radian일 때 이렇게 바뀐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끝이 아니라 perimeter를 나타내라고 되어 있는데, 네, perimeter 어떻게 됩니까? Perimeter는 여기 R, R 해가지고 2R만 더해주면 되잖아요. 그래서 2R 플러스 2파이 R 곱하기 360도분의 angle theta. 대신에 요건 degree, 그냥 degree로 표시할 거고요. 만약에 요게 radian mode가 되면은 그냥 2R 플러스 R theta가 되겠죠. 요때 요 angle theta는 radian. 네, 요렇게 구별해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